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의 풍파를 겪어온 우리, 인간관계 스트레스, 정말 피할 수 없는 숙제 같죠? 오늘은 삼십 년 차 정신과 의사 최명기 선생님의 경험을 바탕으로 속 시원한 해결책을 찾아볼 거예요. 단순한 이론이 아닌 우리네 삶에 와닿는 현실적인 이야기로 답답한 마음을 뻥 뚫어드릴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최명기입니다. 오늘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가장 많이 겪는 고민, 바로 인간관계 스트레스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살다 보면 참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죠. 특히 오랜 시간 관계를 맺어온 사람들일수록 그 안에서 갈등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에는 혈기왕성하게 맞서 싸우기도 하고 때로는 훌쩍 떠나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기도 했지만 이제는 그마저도 쉽지 않죠. 싸움, 과연 능사일까요? 예전에 제 환자분 중에 오십 대 후반의 김 부장님이 계셨습니다. 회사에서 삼십 년 가까이 일하면서 특유의 뚝심과 추진력으로 인정받아왔죠. 하지만 그는 늘 싸워서 이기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내가 잘못한 거 없는데 왜 참아야 해? 싸워서 이기면 속 시원하잖아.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왔지만 어느 날 갑자기 노동청 고발, 동료들의 냉대, 심지어 자녀와의 갈등까지 겹치면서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겼는데 왜 다들 나를 미워하는 거죠? 특히 아들 녀석은 내가 뭘 하든 못마땅한 표정이에요. 김 부장님은 싸움에서 이겼지만 소중한 사람들을 잃었습니다. 무조건적인 회피, 정답일까요? 또 다른 환자분, 육십 대 초반의 박 여사님은 정반대의 경우였습니다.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생기면 무조건 피하는 스타일이었죠. 직장, 결혼, 심지어 봉사활동 모임까지 마음에 안 들면 바로 그만두었습니다. 에휴, 피하는 게 제일 속 편해. 굳이 스트레스 받으면서 엮일 필요 없잖아. 하지만 문제는 쉽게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끊임없이 새로운 관계를 시작했지만 비슷한 문제들이 반복되었고 결국에는 깊은 외로움과 고립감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도 지쳐요. 결국 똑같은 문제가 반복될 텐데 뭐하러 애쓰나 싶기도 하고. 싸웠다 피했다. 과연 최선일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싸웠다 피했다를 반복하며 살아갑니다.
저 또한 크게 다르지 않고요. 하지만 중요한 건 왜 싸우고 왜 피하는지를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오십 대 후반의 이사님 한 분이 생각나는군요. 그는 회사에서 인정받는 임원이었지만 유독 까다로운 상사 때문에 매일같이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진짜 그 인간 때문에 회사 때려치우고 싶어요. 아침에 눈 뜨는 게 지옥 같아요. 하지만 그는 쉽게 회사를 그만둘 수 없었습니다. 자녀 학자금, 노부모 부양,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커리어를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는 참는 것을 택했습니다. 하지만 억지로 참는 것은 결코 해결책이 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점점 더 예민해졌고 작은 일에도 짜증을 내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결국 가족들과의 관계도 악화되고 말았습니다. 나 때문에 가족들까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괴로웠어요. 인생 후반전, 나를 지키는 인간관계 해법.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먼저 자신이 어떤 유형의 사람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싸우는 스타일인지, 피하는 스타일인지, 아니면 어중간하게 싸웠다 피했다 하는 스타일인지 말이죠. 우리는 종종 인간관계 속에서 나를 잃어버립니다. 마치 드라마 속 주인공처럼 주어진 역할에 갇혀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는 거죠. 오십 대 중반의 워킹맘이었던 김 팀장님의 이야기가 떠오르네요. 그녀는 회사에서는 능력 있는 팀장이었지만 집에서는 늘 죄책감에 시달리는 엄마였습니다. 아이들에게 충분한 시간을 쏟지 못한다는 생각에 늘 미안했고 어떻게든 칭찬받고 싶어 뭐든 다 해주려고 애썼죠. 어느 날 아이가 친구와 크게 싸우고 들어왔습니다. 김 팀장님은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주기도 전에 내가 잘못했겠지 라며 다그쳤습니다. 아이는 서럽게 울면서 엄마는 늘 내 편이 아니잖아 라고 소리쳤고 김 팀장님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그날 밤 곰곰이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봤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아이에게 인정받고 싶어 하는 걸까? 나는 정말 아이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걸까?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면서 그녀는 자신이 아이에게 좋은 엄마 역할을 강요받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본다는 것은 이처럼 자신이 어떤 역할에 갇혀 있는지, 어떤 감정을 억누르고 살아가는지를 깨닫는 과정입니다. 마치 거울을 보듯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냉정하게 분석하고 진짜 나의 모습을 찾아가는 것이죠. 둘, 나만의 기준 세우기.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모두를 만족시키려다 보면 나는 점점 더 힘들어질 뿐이죠. 중요한 것은 나만의 기준을 세우고 그 기준에 따라 관계를 맺고 끊는 것입니다. 육십 대 초반의 퇴직자였던 박 회장님은 은퇴 후 다양한 봉사활동에 참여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늘 주변 사람들의 시선에 얽매여 자신이 하고 싶은 일보다는 남들이 좋아할 만한 일을 선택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봉사활동 모임에서 심한 갈등을 겪었습니다. 자신의 의견이 무시당하고 억지로 원치 않는 일을 해야 했기 때문이죠. 그는 홧김에 모임을 뛰쳐나왔고 며칠 동안 깊은 우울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질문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는 걸까? 나는 정말 봉사활동을 하고 싶은 걸까? 아니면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 걸까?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답하면서 그는 자신이 착한 사람 콤플렉스에 빠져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나만의 기준을 세운다는 것은 이처럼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에 따라 인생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과정입니다. 나에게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하고 그 기준에 따라 인간관계를 재정비하는 것이죠. 셋, 현명하게 표현하기. 무조건 참는 것은 결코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억눌린 감정은 언젠가 폭발하여 관계를 망치고 나를 병들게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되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논리적이고 차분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십 대 후반의 주부였던 최 여사님은 남편의 무관심과 독선적인 태도 때문에 늘 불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남편에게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괜히 싸움만 커질 거야 라는 생각에 속으로 삭히기만 했죠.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친구들과 골프 여행을 다녀오겠다고 통보했습니다. 최 여사님은 그동안 쌓였던 불만이 폭발하여 남편에게 심한 폭언을 퍼부었습니다. 남편은 당황하며 당신 왜 이렇게 변했어? 라고 물었고 최 여사님은 더욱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상담을 받으면서 자신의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나를 주어로 사용하여 자신의 감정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상대방의 행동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당신은 왜 이렇게 무관심해? 라고 비난하는 대신 당신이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아서 나는 외롭고 슬퍼요. 당신이 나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주면 좋겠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현명하게 표현한다는 것은 이처럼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면서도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소통 방식을 익히는 과정입니다. 나의 마음을 제대로 전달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넷, 거리두기 연습. 모든 관계에 모든 것을 쏟아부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너무 가까운 관계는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나의 자유를 억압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나만의 시간을 확보하고 나만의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육십 대 초반의 은퇴 후 남편과 이십사 시간 붙어 지내게 된 윤 여사님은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남편은 늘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사소한 일에도 간섭했습니다. 윤 여사님은 숨막히는 기분에 우울증 증세까지 보였습니다. 그녀는 상담을 받으면서 남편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각자 취미 생활을 즐기고 친구들을 만나고 여행을 떠나는 등 서로의 독립적인 공간을 존중하는 것이죠. 윤 여사님은 그림 그리는 취미를 시작했고 헬스클럽에 다니면서 운동도 했습니다. 남편 또한 친구들과 등산을 가거나 바둑을 두는 등 자신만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자 두 사람 사이에는 다시 활기가 넘치기 시작했고 서로를 더욱 존중하고 아끼게 되었습니다. 거리두기 연습은 이처럼 나만의 시간을 확보하고 나만의 공간을 만들면서 나의 독립성을 유지하는 과정입니다. 모든 관계에 얽매이지 않고 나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다섯, 전문가의 도움받기. 도저히 혼자 해결할 수 없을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정신과 의사, 상담사 등 전문가들은 객관적인 시각으로 문제를 진단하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육십 대 여러분, 인간관계 스트레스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현명하게 대처하면 오히려 더 성숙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사랑하고 나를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